자, 문제 볼게. 자, 원모양 식탁에 일단은 지금 어, 같은 종류의 비어있는 네 개 접시. 이제 빵이 지금 현재 다섯 개 종류가 어, 있다고 했으니까 접시는 네 개인데 어, 빵이 지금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자, 빵 다섯 개를 이 접시에 담다 보면은 어떤 접시에는 분명히 두 개 빵을 어, 올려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, 우선적으로 일단 네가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어, 빵 중에 빵을 빵 다섯 개를 어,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로 분할하는 방법 먼저 어, 생각을 해야 돼. 그래서 이제 정석적으로 가면 오씨 다섯 개 중에를 뽑아 어, 그걸 만들고 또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를 뽑고 두 개 중에 하나를 뽑고 한 개 중에 한 개를 뽑는데, 자, 세 그룹이 인원수가 같으니까 얘를 삼 팩으로 나눠서 그럼 결과적으로 요건 이제 계산할 필요가 없이 오씨 오, 사, 이십을 반으로 나눠서 어, 열 가지. 자, 열 가지 경우의 수가 일단 빵을 어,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로 나누는 어, 빵을 분할하는 방법은 이렇게 나오게 된다. 빵을 어, 분할하는 방법. 자, 두 번째, 이제 분할한 그 네 개 그룹의 빵 그룹을 접시에 어, 원탁으로 나르는 원순열의 경우의 수를 이제 생각하고, 그래서 원순열의 어, 경우의 수 계산해주면 여기 삼 팩 여섯 가지. 그 지금 현재까지가 벌써 어, 육 곱하기 십까지, 육십 가지가 이제 나왔죠. 근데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각 종류의 빵에다가 자, 같은 종류의 다섯 개 사탕을 이제 또 집어넣으려고 하는데, 예를 들어 뭐 빵 일 번, 이 번 빵 넣고 삼 번, 사 번, 오 번 빵 이렇게 놨다. 그래서 각각의 이제 빈 주머니, 빈 개수 개수 보면 한 접시에 담는 빵의 개수가 사탕이랑 합쳐서 세 개 이하가 된다 했으니까, 그럼 각각의 접시에 놓을 수 있는 이제 빈, 어, 그릇의 개수, 접시 안에 담을 수 있는, 어, 빈 공간의 개수는 이게 각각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가 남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해서, 자, 여기 들어가는 사탕 개수를 A개, 자, 이곳에 들어가는 사탕 개수 B개, 자, C개, D개라고 하면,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자, 사탕 개수가 지금 다섯 개를 했으니까 자, 오라고 하는 중복조합을 생각을 하면 되겠다. 자, 근데 특이하게도 이제 A 값은 일 아니면 영밖에 불가능하니까 그냥 A가 영인 경우랑 A가 일인 경우를 나눠 생각하는 게 편할 것 같고, 자, A가 영이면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얘가 오가 돼야 돼서 자, 중복조합인 삼 에이치 오를 생각하고 싶은데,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각각의 주머니에 이제 몇 개가 못 들어가냐면, 어, 세 개가 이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B, C, D의 범위를 생각을 해보면은 얘는 치환을 이용해서, 어, 계산하는 게 좀 편하겠다. 그래서, 어, B라고 하는 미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가 영부터, 어, 이까지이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이 마이너스 소문자 b를 자, 대문자 b라고 치환을 하면 그럼 대문자 b가 될 수 있는 범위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small b 대신에 대문자 이 빼기, 어, 이 빼기 대문자 b, 마찬가지로 a 대신에도 이 빼기 대문자 a, 자, c 대신에도 이 빼기 대문자 c를 해서 자, 이것들을 이제 이 식에 다 집어넣어 보면, 자, 이 빼기 대문자 B, 자, 이 빼기 대문자 C, 자, 이 빼기 대문자 D, 얘가 오가 돼서 자, A 더하기 A가 아니죠. B 더하기 C 더하기 D지. 자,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자, 일이 돼서 아, 삼 에이치 일의 경우의 수로 계산해 주는 게 어, 훨씬 더 편하겠구나. 그래서 상한이 있는 중복조합이라 해서 자, 개수에 이제 한계가 있는 경우는 어, 이렇게 치환하는 방법이 어, 일반적인 방법이다. 자, 만약에 A가 일이야. A가 일이면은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어, 얘가 사가 돼줘야 되고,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마찬가지로 방금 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어, 치환을 해주면 자, 이 빼기 B, 자, 이 빼기 C, 또 마찬가지로 이 빼기 D, 자, 얘가 이제 사기 때문에 자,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된다? 아, 이가 되게 된다는 사실 확인해서 그래서 삼 에이치 이 가지 경우수를 어, 계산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삼 에이치 일은 일단 더하면 사, 일 빼면 삼, C 일이니까 얘는 세 가지가 될 것이고, 자, 삼 에이치 같은 경우는 어, 더하면 오, 빼면 사, 어, 사 씨, 그래서 얘는 사, 삼, 십이, 한 여섯 가지가 되니까 자, 사탕을 올려놓는 경우의 수는 총 아홉 가지가 되겠다. 그래서 열 가지 처음에 사탕 나누는 경우, 자, 원순열에 부분하는 거 여섯 가지, 방금 했던 사탕을 올려놓는 아홉 가지 해서 자, 오백사십 가지가 어, 바로 정답이 된다는 사실을 어, 확인할 수 있다.